안녕하세요, 혜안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요, 맞습니다. 신생대 제4기 멸종된 화석인류로 직립원인 선사람이란 뜻으로 구독자 여러분들을 닮은 그 집단 호모 에렉투스, 아니 어몽어스. 죄송합니다. 오늘 해볼 닉네임은, 아, 냄새 좋다. 겨드랑이에서 향기 남라스키. 얘들아, 나 겨드랑이에 향수 뿌렸어. 냄새가 어때? 맡아볼래?
어.
야!
어.
<laughs> 내 마음속에 별로?
별로.
아니 뒤로.
겨드랑이! 자, 겨드랑이에서 향기 나는 사람 똑같이 공통 미션 하는 척 할게요. 이렇게 할 때는 애들이랑 다 같이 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동선 파악. 노랑, 보랑, 빨강, 보랑, 노랑 같이 있고 들어가는 척 하자. 전등 고치러 가자. 어? 노랑 확신해. 자, 실험실에 3명. 야, 애들 왜 이렇게 모여있어? 표본 보관실에 1명 있다. 여기 계시면 너무 꽁킬인데. 너무 꽁킬 좋구요. 전등 고치러 가야겠죠? 전등 왜 아직도 안 고쳤어? 뭐야? <laughs> 뭐야? 아니 여기 다 모여있어. 와, 이렇게 단합이 잘 된다고? 대박인데? 이거 하나 저기겠다 하고 자연스럽게 일로 와서 해주고, 죽이면 안 되겠죠? 핑크가 봤으니까.
안녕.
죽이고 내가 신고하자. 연기 모드 on. 와, 여기 전기실, 아니 CCTV 쪽 죽이고 벤트 탄 듯.
엥? 민트 방금 봤는데?
이거 방금 죽은 거예요. 와, 좀만 더 빨랐어도.
노보 확시야.
일단 나, 노랑 확시.
노랑 확시인 거 저 봄. 다들 동선 좀 불어주세요. 와, 민트형 제가 잡을 수 있었는데. 얘들아 그만 나가. 여러분 너무 쉽게 이긴단 말이야. 나가지마. 잡고 가자.
더블 킬 나면 저.
너는 1kill만 나도 져요.
킨초 중에 누구?
인기 투표고.
인기투표. <laughs> 나도 흰색 가야겠다. <laughs> 그렇습니다. 이것이 인기투표입니다. 흰색은 인기남. 다같이 갑시다. 승! 이번 판 한 번 더 임포스터. 2연속 임포스터. 아까 그 방이고요. 자, 이번에도 동선 파악. 애들 왜 가만히 서 있는 애들 이렇게 많아? 너 거기 있으면 안 돼. 문 닫아. 그치.
그치, 됐어. 이거 열어주고 이거 하는 척 해주고.
같이 하자.
아, 죽이고 싶다. 까비. 이거 해주고 나가요. 애들 아직 발견 못했나 본데? 뭐야? 어디에요?
이야, 인포 문단속 잘하네.
그치? 아유. 화장실? 화장실 왜? 휴지가 없어?
저거.
<laughs> 초록 왜? 근거를 대봐. 경크야? 아, 사무실에 있었는데 아까 제가 사무실에서 죽였잖아요. 거기서 나왔나봐요, 초록이가. <laughs> 너 왜 쉴드 쳐? 아니 뭐야 얘. 약간 착한 악당인가? 오케이, 킵. <laughs> 왜? 오케이. 한 명 딱 보내고 더블 킬하면 끝나는데 좀 더 어려운 길을 선택하네요. 삼거리. 갈색이 초록 의심했으니까 그렇다면 없다. 갈색 죽여도 되겠다. 갈색 죽일게요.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와서 통신실 꺼주면 갈색 발견. 누가 발견했어? 노랑? 갈색 아까 만났는데? 초록 동선 좀 말해줄 수 있어요? 아까 갈색이 초록 의심했잖아.
나 표본인데 실험실 쪽으로 감.
이거 약간 흰색 같은 게 저 말 한번 들어보실래요? 이게 실험실 앞에 시체가 있었거든요? 근데 그 전에 하양님이 먼저 들어가시고 뒤에 갈색이 갔는데 갈색이 시체로 발견돼 있었어요. 일단 의심이 되긴 해요.
와, 타자 빠르네.
감사합니다. 저는 흰색 같습니다, 여러분.
이상한 게 나는 실험실 쪽에서 갈 안 만났어?
죽였으니까 안 만난 거 아닐까요? 아니 삼거리 왜 자꾸 <laughs> 아니 아까는 초를 <laughs> 쉴드치지 않나. 뭐야 이거, 시민이야 임포스터야? 전 깜장님 믿어요. 한번 흰색 가보죠. 완벽한 브리핑 아닙니다. 허! 4초 남았네? 와, 큰일 났다 이거. 전기 바로 꺼. 10초만 버텨야 돼. 제발. 아무도 안 온다면. 제발 4초 3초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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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승리! 오! 와, 전기 저거 켜졌으면은 졌어. 와.
야, 이 검정.
<laughs> 죄송해요, 노랑님. 한 번 더 걸릴 줄 몰랐어요.
너 이 자식.
<laughs> 노랑 화났다.
와, 검 엄청 잘해.
감사합니다. 1칭찬 정립. 1강태도 정립. 아니 왜 강태하냐고.
아, 너무 얄미웠나? I got you fucking imposter. 이제 임포 시야가 되게 좁네요. CCTV 볼게요. 민트 저기 있다. 위에 한 명 있네. So 나가면 안 되겠다. <laughs> 오케이, 나이스. 검정은 발견 안 됐어요. 보라 경크?
나 왜?
왜? 근거를 대줘요.
아닌가?
<laughs> 다 물어보니까 아니래. 시체 있었는데 흰색 아니야?
흰색 갈색이랑 같이 있었음.
근데 갈색 죽었네. 그럼 흰이겠다. <laughs> 너무 든든해. 이런 핑크 몰아가면 되겠죠? 안녕히 가시고. 자, 불안합니다. 킬 쿨이 뭐야, 왜 이렇게 길어? 킬 쿨이 길 때는 정치로 죽여야죠. 핑크 가자. 심판의 시간이다. 핑 잘 가시고.
근데 나 레알 아님?
응, 임포고.
인포 한 명 남았나 보다.
그게 너지. 아까 갈색 죽을 때 흰색이랑 핑크랑 남아있다고 했잖아. 나갔네? <laughs> 어? 핑크 아니다! 설마? 나는 킵. 자, 애들 어떻게 놀려주지? 10초 남았잖아. 아, 근데 이거 킬 쿨이 엄청 긴데? 킬 쿨이 45초거든요? 전기. 자, 빨리 고쳐줘! 파랑형 도와줘.
내가 고쳤어.
오!
뭐지?
<laughs>
소집.
쟤는 뭐해.
민트 너야?
나겠냐?
<laughs> 승리! 조용히 하세요! 이번 판 겨드랑이 갑니다. 겨드랑이 추리 갑니다. 흰검, 초민보, 노랑. 노랑 약간 무빙이 왜 저래? 노랑 약간 인포 걸려서 지금 신난 거 같거든요? 여기 왼쪽으로 갔을 거 아니야. 잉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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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색 없고, 갈초, 여기 보민. 어? 보민이었는데 아까? 이거 어디임? 보호막 시체 경크 민트. 얘들아 경크야. 민트 동선 좀 말해봐. 초록 아니면 이거 민트거든요? 민트 너 아까 보랑이랑 같이 분명 있었는데 왜 보랑이만 죽어있어?
나 해.
아니 너 해가 아니라 너 동선을 말해봐. 이거 민트 아니면 초록 자작입니다. 누구 투표해보실래요? 기다려야 하는 미션 한다고? 민트 아니면 초록임. 근데 민트는 그냥 트롤인 것 같고 저는 초록 자작 같아요. 향해실에 있던 초록도 봤음. 아, 이게 둘 중 하나인데 이거. 난 초록 간다. 민트는 그냥 잼민인 것 같거든요. 자, 초록으로 뽑혔습니다. 자, 과연 초록은 맞지? 승리! 와, 민트로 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. 그러니까 아까 민트랑 보랑이랑 같이 있었어요. 그래서 순간적으로 민트가 아닐까 생각이 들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냥 뭔가 잼민이가 이렇게 채팅을 치는 것 같은 거예요, 느낌이. 근데 뭔가 초록은 향해실에서 아까 한번 만났는데 향해실에서 만나고 미션하는 모습을 본 적 없어. 자작 아니면 민트인데 소거법을 통해서 초록을 찾아냈습니다. 얘들아, 얘들아 추리 어땠어? <laughs> 뭘 감추야. 너가 자작한 거 맞잖아. <laughs> 뭘 왜 너야? 네가 임포니까 임포지. <laughs> 어이없네.